안녕하세요, 아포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제가 방송을 갖다가 아부 뉴스를 진행하면서 이야기했던 소재, 그리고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금 현재 전세가 폭등은 임대차 삼 법의 영향이 아니다 라고 주장했던 내용과 관련돼서 제가 맹비판을 갖다가 가했죠. 이거는 부동산의 수급 논리를 갖다가 아예 이해하지 못한 말도 안 되는 정말 유치원생이나 할 수 있는 발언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야, 누가 이 글을 갖다 보게 되면은 둘 중 한 명은 컨닝한 게 분명하다라고 <laughs> 이야기할 정도로 상당히 비슷한 주장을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윤희숙 의원 여섯 시간 전에 올리신 글이고요. 올린 글, 글이 그러니까 십일월 십일 화요일 오전 일곱 시 오십삼 분, 마침 제가 아아부 뉴스를 갖다가 진행하던 시점과 일치합니다. 서로 간에 짠 거 아니고요. 제가 윤희숙 의원하고 연락을 주고받을 정도의 그런 관계도 아닙니다. 자, 어제 김현미 장관 국회 발언, 최근 전세의 어려움은 임대차 삼 법 때문이 아니다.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면 전세 공급도 줄지만 기존 집에서 사는 분들은 계속 거주하기 때문에 수요도 동시에 줄게 된다. 자, 저도 이거 관련돼 가지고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라고 오늘 아침 아부뉴스에서 맹비판을 가했는데, 이분도 동일한 <laughs> 시간에 페북에 이러한 글을 갖다가 남기셨어요. 제가 아부뉴스를 갖다 진행하시는 동안. 어, <laughs> 내용, 반론의 내용 들어보시면 아포유가 오늘 아침에 아부뉴스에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거의 일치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발언입니다. 올해 누군가는 결혼을 했고 직장을 바꿨고 아이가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새로운 전세 수요가 기존 임차인과 섞이고 수급 상황에 의해 가격이 완만하게 오르면 이 가격에 응할 의향이 있는 사람들로 임차인이 바뀌거나 유지되는 것이 전세시장의 기본 메커니즘입니다. 야, 역시 말은 훨씬 더 고급스럽다. <laughs> 교수님이다 보니까. 근데 아침에 아포유가 주장했던 내용과 너무나도 일치하지 않습니까? 물론 언어는 아, 교수님 역시 좀 세련되긴 한데요. <laughs> 아포유가 주장했던 내용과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임대차 삼 법은 기존 임차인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 순환에 의한 공급을 줄인 데다가 임대인들을 위협해 공급을 더욱 줄여 가격이 감당 못할 정도로 뛰게 만들었습니다.
와, 누가 보면은 제가 윤희숙 의원 페북글을 갖다가 보고 따라서 방송을 만든 줄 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먼저 방송 시작했습니다. 아, 윤희숙 의원이 글쓰기 한 이십 분 전에 제가 올린 내용입니다. <laughs> 야, 제가 오늘 오전에 했던 말이 이 말이에요. 그냥 이 말을 갖다가 쉽게 풀어서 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소름 돋았어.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방송 내용, 그리고 누군가는 동일한 글을 쓰고 있었다는 내용이, 이게 바로 정상적인 사고입니다. 저 윤희숙 의원과 짜고 나서 방송 진행한 거 아니고요. 윤희숙 의원과 소통 교감한 적이 없습니다. 딱 한 번 만나뵌 적은 있지만 결코 뭐 그분하고 연락을 주고받을 정도로 친, 친한 친분이 있는 관계도 아니고요. 그런데 동시에 이런 글을 올렸어. 저는 방송을 했고 이분은 글을 올렸고. 자, 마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기존 임차인들은 마냥 좋기만 할까요? 와, 이것도 내가 <laughs> 방송에서 했던 말이랑 똑같다. <laughs> 와, 소름 돋아. 근데 동시에 올렸습니다. <laughs> 아, 참 소름 돋아요. 지금 당장은 안정됐겠지만 계약 만료 후에는요. 전세시장에 무리 없는 작동이란 누군가도 전세를 구하러 나갔을 때 또는 집을 내놨을 때 어려움 없이 거래 성사되는지입니다. 임대차법이 이런 시장 질서 자체를 망가뜨렸으니 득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와, 여러분들 소름 돋죠? 제가 아침에 했던 방송 내용, 와, 거의 너무 싱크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런데요, 누군가 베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경제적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게 된다면 이러한 동일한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지금 주택시장, 지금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의 그 수준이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일 더하기 일은 이를 갖다가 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삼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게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의 경제적 논리예요. 이걸 갖다 반박하는 데 있어서 동일한 예시를 드는 거는 거의 전 그런 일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 하나 더하기 하나, 사과 각각 하나를 갖다가 같이 놓으면 두 개잖아. 이 이야기와 같은 논리예요. 이건 상식적인 수준입니다. 야, 그래도 너무 싱크로율이 높다 보니까 놀랍네요. <laughs> 이호승 경제수석은 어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전세시장 제도 변경에 따른 일시적 영향은 감내하고 참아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제도도 시행할 수 없다 라 했습니다. 맞습니다. 꼭 해야 되는 제도 개선을 최선의 방식으로 추진했다면 그렇지요. 그러나 법 개정 이전에 전세시장이 요동치고 가격이 급등해 이런 과격한 개입이 불가피했습니까? 야, 여기선 팩폭, 팩폭. 임대인은 임대차 보호법으로 보호할 대상이 아니라는 식의 편가르기가 불가피했나요? 법으로 정해놓은 심의 과정도 날치기로 제치고 숙고 없이 밀어붙인 입법 과정은요? 멀쩡하던 전세시장을 정부가 들쑤셔서 사단을 내놓고 기다리라니요. 캬, 사이다. 임대차법 시행 이후 전세 매물은 급감했고 이제 전세 품귀와 맞물려 월세 급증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고통은 고스란히 별 자산이 없는 서민의 몫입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책입니까? 그래도 잘했다고 우기는 이들은 누구를 위한 공무원입니까? 아, 참. 아, 아침에 아부 뉴스를 보신 분들은 어, 지금 제가 왜 이렇게 <laughs> 감탄하는지 아실 겁니다. 어, 정말 제가 동일한 이야기를 했는데 거의 동일한 타이밍에 이런 글을 올리셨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상식적인 관점에서 경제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지금 현 정부는 너무 감정 논리에 치우쳐져 있어요. 너무 사람들 감성을 갖다 자극합니다. 야, 그래서 이 년에 한, 이 년마다 이사를 다녀야 해? 이 사람들이 주거 불안 언제까지 묵시할 거야? 하지만 그분들의 주장이 맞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경제적 논리에 있어서만큼은 우선적으로 시장에 맞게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의 감성적, 감성에 치우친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결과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임차인들이 거주 안정성이 더 확보되었습니까? 더 무너지고 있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거는 너무 편향적인 감성의 논리가 아니고요. 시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시장에 따라서 정책을 입안해야 정말 더 많은 국민들을 위한 정책이 나올 수 있는 방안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편의 의견도 반드시 청취해 봐야 하고요. 자, 어찌됐건 오늘 아침에 아부 뉴스 어, 그 방송 내용과 윤희숙 의원이 어, 거의 동일 시간에 올린 페북글 어, 너무나도 싱크로율이 높아가지고 한번 방송에 담아봤습니다. 자, 이번 방송은 녹방으로 한번 진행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아포유에 대한 꾸준한 애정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포유는 늘 더욱더 고퀄의 영상을 제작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